우리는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을 알고 있죠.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다 하는 거죠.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다. 어디든지 계신다. 아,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에 기초해서 우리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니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니 어디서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이제 긍정적으로 쓰일 때도 있고 부정적으로 쓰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세로 살아가겠다. 그러면 어, 좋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니 내 편한 곳에서 하겠다. 그러면 이게 안 좋은 거겠죠. 코로나를 겪으면서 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아, 뭐 꼭 교회를 가야 되냐. 어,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다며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예배 드리면 되는 거 아니냐. 안 믿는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맞는 말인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니까 어디서든지 예배할 수 있다. 앞부분은 맞아요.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다. 그건 맞는 말입니다. 성경에 기초한 말이죠. 그러나 어디서든지 예배할 수 있다. 이것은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다라는 사실에 기초해서 근거해서 우리가 생각해낸 말이죠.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다. 그러면 어디서든지 예배할 수 있겠구나. 이제 그 뒷부분은 우리가 앞에 사실을 근거해서 만들어내는 말이죠. 보세요. 이십이 절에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해요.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지금 에스겔에게 어, 들로 나가라. 그럼 내가 거기서 너에게 말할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들로 나가라고 하실까요? 그냥 집에서 이야기하면 되시잖아요. 하나님이 에스겔아 부르시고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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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이야기하면 되겠잖아요. 근데 들로 나가라. 어, 네가 들에 있으면 내가 너한테 이야기하마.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에스겔이 들로 나갔어요. 들에 나갔더니 하나님의 영광이 에스겔에게 아주 충만하게 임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에스겔이 엎드리니까 하나님의 영이 예전에도 그랬었죠. 에스겔을 붙들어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으켜 세우고 나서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아, 집에 있을 때는 들로 나가라. 내가 너한테 이야기하마. 그래놓고 들에 나갔더니 거기서 처음으로 하시는 말씀이 너 집에 들어가서 문을 꼭 닫고 있으라 하신 말씀인 거예요. 그럼 처음부터 집에 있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에스겔에게 임해가지고 어, 집에서 그냥 납작 엎드리면 어, 집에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너 문 꼭 닫고 나가지 말아라 그러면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들로 나가라 할 때는 언제고 들에 나갔더니 말씀하시는데 집에 들어가서 문 꼭 닫고 있어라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특정 장소로 이끄신다거나 특정한 조건이 이루어져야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성경에 종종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모리아 땅에 있는 한 산에 가서 바치라고 해요. 아, 동네 앞산도 있고 뒷산도 있는데 사흘길이나 되는 곳까지 하나님께서 근데 거기 가서 해라 그래요. 아, 그냥 앞산 가서 해라, 뒷산 가서 해라. 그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장소를 특정하시는 거죠. 다윗이 어, 하나님께서 금하신 인구조사를 하죠. 신하들이 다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데 세 가지를 거시고 셋 중에 하나 골라라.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 손에 차라리 벌을 받겠습니다 해가지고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나라에 돌게 됩니다. 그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돌 때에 그 전염병을 그치기 위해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아라 하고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을 하시죠. 예. 아니, 제단을 쌓을 것 같으면 성전에 가서 제단을 쌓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근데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가서 제단을 쌓아라 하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도 아니 사무엘아 불러놓고 즉각 이야기하면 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엘리에게 쪼르르 달려가는, 그럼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시죠. 사무엘아, 또 엘리에게 쪼르르 달려가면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시죠. 알려주셔야 될 게 아니에요. 하나님 지금 사무엘이 처음이니까, 처음 하나님 음성 듣는 거니까. 아, 내가 불렀다, 내가 거기가 아니다, 나다, 어, 네가 믿는 하나님이다 하고 말해줘야 될 거예요. 말 안 하고 가만히 계시죠. 엘리에게 배우고 나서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때서 이야기하시는. 특정 장소, 특정 상황, 특정 조건이 이루어져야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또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아무 때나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하고 싶을 때 그냥 붙들고 이야기하면 되지 않겠어요? 꼭 뭐 이 새벽에 교회 안 나오고, 아니 내가 자고 있으면 꿈속이라도 말씀하시는 거고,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그렇게 하면 된다고 우리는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있기를 원하는 장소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곳에 있기를 하나님이 원하는 장소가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도달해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들로 나가라. 내가 거기서 말할게. 그랬더니 아, 집에 들어가서 문 꼭 닫고 있으라. 들로 나가야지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설픈 지식으로, 하나님에 대한 어설픈 지식으로 아무 데서나 기도해도 가능하다. 아무 데서나 예배드려도 가능하다. 아무 데서나 봉사해도 가능하다. 그건 사람의 생각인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헌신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의 믿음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 자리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정하시는 자리에 우리는 순종해 나가는 거죠. 그걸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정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정하는 거다 하는 거죠. 이십육 절에요. 내가 네 혀를 네 입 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아니, 지금까지 내내 파수꾼의 사명을 주셨잖아요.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세웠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전해라. 네 말을 내가 어, 이 아주 단단하게 만들어 줄 테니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전해라. 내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 놓고 이제 와서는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겠다. 그렇게 해요. 네가 악한 자를 깨우치지 아니하면 네 손에서 그 핏값을 찾으리라. 그렇게까지 엄히 경고해 놓고 이제 와갖고는 네 입이 천정에 달라붙어 가지고 말 못하는 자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칠 절에 가서는요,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언제는 입 천장이, 입 천장에 혀가 붙게 갖고 말 못하게 하신다 해놓고, 또 언제는 또 내가 너하고 말할 때 네 입을 열어서 말하게 할 때니 그때 가서 전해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해라. 그러니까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거예요. 네가 전하고 싶다고 해서 전하는 거 아니고, 네가 전하지 않겠다고 해서 안 전하는 게 아니고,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는 거야. 나가라면 나가고, 들어오면 하라면 들어오고, 말하라면 말하고, 말하지 말라면 말하지 말라 하는 거야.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 하는 거죠. 말씀을 전한 결과도 에스겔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에스겔은 그 결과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십칠 절에요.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라. 야, 안 듣는 사람은 절대 안 들을 거다. 들을 사람은 듣는데 안 들을 사람은 안 듣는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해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안 듣는 사람이 있는데도 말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듣고 안 듣고 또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거다. 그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너는 내가 가서 말하라고 하면 말해라. 들을 사람은 듣고 안 들을 사람은 안 들을 거다. 그러나 너는 내가 너에게 준 말을 다 하라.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 이런 하나님의 초월적인 성품을 우리의 편리함으로 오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어디든지 계시니 아무 데서나 기도해도 된다. 어떤 사람이 병에 걸렸어요. 몸이 불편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에 나오고 싶은데도 못 나와요. 그런 분들에게는 그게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 이곳에도 함께 계시니 이곳에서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건 맞는 말이죠. 그런데 내 몸 성하고 아무 문제 없는데 내 게으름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내 게으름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과 만나는 그 시간 스케줄을 하나님이 원하신 스케줄대로 짜는 게 아니고 내가 편한 대로 스케줄을 짜는 거죠. 나는 이 시간이 편하니까 내 원하는 대로 스케줄 짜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하나님 어디든지 계시니 아무 때나 어느 곳에서나 기도해도 된다. 그건 내가 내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은 모르는 것이 없으니 전지하시는 분이니 내가 굳이 하나님 앞에 큰 목소리로 기도 안 해도, 내가 기도를 아예 안 해도 구하기 전에 있어야 될 걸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해주신다. 그 또한 나의 경건의 게으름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오용하는 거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줘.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렇잖아요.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니 계신 곳이 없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경건의 삶을 게으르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서야 되고, 아니 계시는 곳이 없는 그 하나님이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 하나님의 눈길을 피할 수 없고 그 하나님을 앞에 숨을 수가 없으니 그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의 그러한 초월적인 성품을 악용하고 오용하는 거죠. 아, 이래도 괜찮아. 아, 이래도 하나님 다 이해하실 거야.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어디든지 계시고 어디서든지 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우리의 의무예요. 하나님 나를 보고 계신, 내가 어찌 감히 하나님 앞에서 이런 일을 할 수 있겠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피할 수 없는데 어찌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겠는가? 하나님 앞에 순종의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의 어설픈 지혜가, 인간적인 마음이 하나님의 인도를 가로막는 경우가 있죠. 너는 들로 나가라 그럴 때, 아, 꼭 굳이 들로 나가야 되나? 집에, 집에 있으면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으시나? 집에 있, 있는다고 하나님 나한테 말씀 못 하시나? 그 사람이 어설픈 생각이잖아요. 사람이 생각으로는 맞잖아요. 하나님 어디든지 계시니, 아, 뭐 꼭 굳이 들로 나가야 하나님 말씀하십니까? 집에 있어도 하나님 말씀하시지. 아, 들로 나갔더니, 아, 집에 들어가 문 꼭 닫고 있어라. 아니, 하나님 나하고 장난하십니까 지금? 그냥 집에 있을 때 말씀하시지. 그게 사람의 생각인 거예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죠. 종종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렇게 합리화하고 우리로 하여금 쉬운 길로 가도록 문을 열어놓죠. 아우, 그냥 집에서 편하게 기도하세요. 어, 힘드니까 아, 당분간 그냥 편히 쉬세요. 하나님이 다 이해하실 겁니다. 근데 그게 그냥 사람의 생각일 때가 있는 거죠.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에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때로 그것이 고달프고 불편한 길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 골탕 먹는 것 같을 수도 있어요. 언제는 나가라고 그랬다고, 언제는 들어가라고 그러고 골탕 먹을 것일 수도 있어요. 그 길이 아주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이십육 절에 보세요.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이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너 집에 들어가면 무리가 너를 그냥 어? 동여매가지고 줄로 꽁꽁 묶은 것처럼 너를 포위할 것이다. 그 너는 네 집에서 못 나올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너 집에 들어가지 말고 숨어 있어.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너 집에 들어가. 고달픈 길이에요. 고난의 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 집에 들어가고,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서 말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신들 왜 그러냐고 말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네 혓바닥이 입천장에 딱 붙어가지고 너 말 못할 거다. 그, 그 억울한 상황에 말도 못하고 갇혀있는 상황일 텐데 너 그리 들어가라. 그 고달픈 길로 들어가라. 그런 거예요. 우리는 순종하는 거예요. 편한 길이 꼭 좋은 것이야. 주님은 때로 우리로 하여금 고달픈 길을 걷게 하시고 힘든 길을 걷게 하시고 그곳이 네가 있어야 될 곳이다. 그곳이 네가 있어야 할 곳이다 말씀하실 때가 있는 거죠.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작은 일 하나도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린 아이와 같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할지 하나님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주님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셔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